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소식 준비했습니다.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초로 화분병원을 조성한 대전광역시가 이번에는 화분병원 입구에 야자나무와 종려나무 10본을 식재했습니다. 지난 2013년 3월 개원한 화분병원은 병들고 아픈 화분식물을 건강한 식물 상태로 회복시켜주는 화분치료 전문 병원인데요. 이번 나무 식재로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가족 봄나들이 명소로 손꼽히는 곳, 대전시 송촌, 월평, 신탄진 정수장이 개방 행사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소식 대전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대전 뉴스입니다. 봄이 되면 제일 먼저 바빠지는 곳이죠. 대전시가 이곳 화분병원에 야자수와 종려나무를 식재해 색다른 볼거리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초로 화분병원을 조성한 대전시가 이번에는 화분병원 입구에 야자나무와 종려나무 10본을 식재했습니다. 지난 2013년 3월 개원한 화분병원은 병들고 아픈 화분식물을 영양제 공급, 병해충 방제, 온도와 습도, 물관리 등을 통해 건강한 식물 상태로 회복시켜주는 화분치료 전문 병원입니다.
집안에서 키우시는 아픈 화초가 있으시면 가지고 오시면 제가 진단을 통해서 치료해드리는 곳이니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편 대전시청 화분병원은 그동안 시민 526명, 2,963개 화분을 치료했으며 시민들에게 화분 관리 방법 교육과 생육 상태 점검 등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족 봄나들이 명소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대전시 송촌과 월평, 신탄진 정수장이 봄꽃과 체험이 있는 정수장 개방 행사를 개최합니다. 대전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시민들이 봄꽃과 함께 다양한 물 문화 체험을 즐길 수 있도록 4월 18일부터 22일까지 송촌 월평, 신탄진 정수장을 한시적으로 개방합니다. 이번 행사 기간 동안 송촌 월평, 신탄진 정수장은 수돗물 생산 과정 견학, 물체험 과학교실 운영, 수돗물 시음회, 사진 전시회 등 물과 환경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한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봄나들이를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즐길거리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대전시 상수도사업본부 정수장 개방 행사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